2023년 5월 스승의 날을 맞아 대황조님 홍익인간이념 중광천제를 환구단에서 올리게 되었습니다. 대황조님은 우리 민족의 첫 조상이자 인류의 대성인으로서 홍익인간 이념을 처음으로 가르쳐 주셨습니다. 천제에 대한 해설을 시작하기 전에 천제의 배경이자 우리 민족의 역사를 잠깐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제사를 드리는 분이 홍익인간 이념을 알려주신 대황조 한백엄님입니다. 저는 홍익인간이라고 하면 우리 설화에 나오는 단군 할아버지가 연상되는데 대황조 한백엄님과 단군 할아버지는 어떻게 다른가요?
우리가 흔히들 혼동하는데 단군은 오늘날의 대통령 같은 직위의 명칭이고 대황조 한백엄님은 그 첫 단군 할아버지의 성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약 10,000년 전에 처음으로 민족의 국가를 세우시고 홍익인간 이념을 처음으로 가르쳐 주신 민족과 인류의 대성인, 대스승이십니다. 육당 최남선 선생의 백두산 근참기라는 책에도 대황조님 성함이 나옵니다. 역대 단군 할아버지들은 아들에게 왕위를 물려준 게 아니라 그 당시 가장 훌륭한 인물들에게 다음 단군 직위를 넘겨주셨다고 합니다. 이후에 아들들에게 물려주는 걸로 변질이 되었지만요.
대황조 한백엄님을 표시하는 글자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근데 이게 그 5편에는 규절죽을 주 이렇게 나오는데요. 원래 봉 선생님께서 말씀하실 때는 천지만물 주재할 주로 점 하나를 찍는 걸로 대왕조님을 표시하는 글자입니다.
한백엄님의 가르침인 홍익인간 이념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해라와 지감 조식 금촉은 또 어떤 관계인가요?
네, 널리 인간 세상을 이롭게 하려면 먼저 각자의 사람들이 영혼이 맑고 밝은 사람이 되어야 할 겁니다. 맑고 밝은 사람이 되는 정신 수련법으로서 지감, 조식, 금촉법을 알려주셨어요. 지감은 쉽게 말해 나쁜 생각하지 마라. 그리고 조식은 숨을 고르게 쉬어라. 그러면 머리가 좋아지고 밝아진다. 끝으로 금촉은 그렇게 밝아진 머리로 좋은 일을 하지 나쁜 일들은 하지 말아라. 이런 의미입니다. 요약하면 홍익인간 이념의 실천 강령 같은 정신 수련법이 지감, 조식, 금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광은 다시 밝힌다는 뜻이고 그렇다면 첫 단군 할아버지 홍익이념 지감 조식 금촉법을 오늘날 다시 되살려서 평화로운 세상을 다시 만들어보자는 그런 이야기로 오늘 천제를 지내는 것이군요.
그것을 하늘에 고하는 날이라니 정말 뜻깊습니다.
네, 정확히 잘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천제는 언제부터 시작이 됐을까요?
우리 민족이 예로부터 하늘을 숭상하고 그 뜻대로 살라고 하셨으니까 대황조님 때부터 시작되지 않았을까요?
네, 맞습니다. 대황조님 때부터 시작해서 천선민족으로서 역사 시간에서 배운 부여의 영고, 고구려의 동맹 등이 바로 그러한 천제로서 제천의식을 지내고 나서 모든 사람들이 함께 먹고 마시면서 즐기는 축제를 열었던 것입니다. 고려시대의 팔관회, 그리고 조선시대 초기까지도 이러한 천제의 전통은 계속 이어졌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번 천제가 굉장히 좀 약간은 낯설게 느껴지는데요. 교과서에서 부여 고구려의 천제는 들어봤지만 요즘에도 천제를 지낸다는 거는 좀 낯선 것 같아요. 혹시 어떤 사연이 있는 건가요?
조선 세조 이후 명나라에서 천자국만 하늘의 천제를 지낼 수 있다고 하는 바람에 사대주의에 빠져서 당당한 우리 천선민족으로서 지내오던 천제를 국가에서 지내지 않게 되면서 그 전통이 단절되고 말았습니다. 조선 중기 이후 국가 공식 행사로 없어졌지 민간에서는 집집마다 하느님에 대한 천제의식이 비공식적으로는 이어졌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구한말 조선 고종 때 대한제국을 선포하면서 자주 독립 국가임을 전 세계에 알리고 천선민족으로서의 그 맥을 다시 이어서 환구단을 만들고 하늘에도 고하는 천제를 지내게 되었습니다. 천제가 잠시 부활되었으나 조선의 멸망으로 다시 그 맥이 끊어지고 말았던 것입니다.
일제시대 때 대종교 선의식이 오늘날 천제와 상관이 있나요?
예, 그 홍암 나철 대종사님이 대종교에서 그 천제를 선의식이라는 형태로 복구해서 국가를 대신해서 민족의 전통성을 계승하려고 하신 겁니다. 홍암 나철 대종사님은 단군 할아버지의 홍익인간 이념으로 민족 정신을 되찾고 일제로부터 독립하기 위한 운동으로서 처음에는 이제 대종교, 단군교를 중광하셨고 그 뒤에 이제 대종교로 명칭이 바뀐 겁니다. 그래서 중광을 하신 겁니다. 우리나라 그 독립투쟁사의 그 90% 이상은 대종교 독립투사들의 헌신과 희생에서 비롯됐음을 잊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최근에는 84년 그 소설 단의 주인공으로 널리 알려지신 민족 독립운동가이시자 민족 사상가이신 선인이시고 또 대종교 총종교도 역임하셨던 그 봉우 권태훈 선생님이 대황조님의 역사와 그 홍익인간 이념, 지감 조식 금촉의 정신 수련법을 다시 가르쳐 주시면서 홍익인간 대동장춘 세계를 실현시키기 위해 한평생 자직불이하셨습니다. 오늘 봉우 선생님의 스승의 날 기념행사에서 그분이 알려주신 대황조님의 홍익인간 이념, 중광천제를 하게 되니 그 의미가 남다르고 깊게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하늘에 올리는 글이 주유문 그리고 원도문 이렇게 두 개가 있네요. 주유문과 원도문은 어떤 차이가 있나요?
주유문은 선의식을 경하, 즉 축하드리는 짧은 글이고, 원도문은 하늘님께 소원을 비는 글입니다. 그래서 두 글이 다른 형식과 내용을 가진다고 보시면 되고요. 홀기를 보면 주유문을 올리고 주악을 연주한 후 원도문을 올리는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주악에서는 한풍루 등 음악을 올리는데 오늘 천제에서는 헌시와 천부경 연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헌시 중 봉우 권태훈 선생님의 예언시 백산대운은 무엇일까요?
백산대운은 정신문명이 도래하는 우리 민족의 큰 운으로서 대황조님의 홍익인간 이념이 다시 펼쳐져서 평화로운 세상이 실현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주역이 우리 민족이 될 거라는 것입니다. 헌시의 홍암 나철 대종사님의 예언시나 봉우 선생님 예언시가 모두 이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봉우 선생님께서 남기신 봉우일기에 보면 봉우 선생님께서 이 백산대운의 출발 신호를 책임지신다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러면 간도, 그러니까 간방의 도가 다시 밝아진다고 하니 혹시 간도가 우리 민족의 도, 대왕조님의 홍익인간 이념을 말씀하시는 게 아닐까요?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간도가 바로 그 대황조님의 홍익인간 이념인 그 지감조식 금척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황조님의 홍익인간 이념이 전 세계와 우주에 가득 차서 평화로운 세상이 하루빨리 실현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헌시에 연주된 천부경을 들어보았는데요. 우리 민족의 최고 경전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천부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한 설명 부탁드릴게요.
천부경도 알고 계시다니 정말 훌륭하십니다. 천부경은 구전으로 전수되어 오던 대황조님의 가르침을 신라말 최치원 선생이 81자의 한자로 다시 정리해서 우리 민족뿐만 아니라 인류 최고의 경전으로서 우주와 인간 세상의 근본 원리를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행사 천고에서 최진순 선생께서 북을 치면서 읊으신 것도 바로 천부경입니다. 홍익인간 이념도 천부경에서 도출이 되고, 잘 아시다시피 최근에 유명해진 그 오징어 게임 영화에 나오는 원, 동그라미, 그 다음에 네모, 방, 그 다음에 삼각형, 각, 이것도 바로 천부경의 원방각이 담겨져 있는 내용이고, 곤지곤지, 우리가 어린이들 곤지곤지 하는 민속놀이, 또 공기놀이 등이 모두 천부경 원리에서 비롯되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천제의 제단 위 제기가 바로 원방각, 네모와 동그라미, 세모 형태로 모양인 것을 보셨습니까?
네, 보았습니다.
수학과 철학, 우주 탄생의 기원 연구 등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연구해보면 그 깊이와 지혜의 경탄과 재미를 금하지 못한다고 합니다. 팀장님처럼 아주 똑똑하시고 젊은 분들이 연구해서 논문이나 글들을 계속 발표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천손민족은 무엇을 의미하나요? 우리 민족은 다른 민족과 달리 하늘의 자손임을 얘기하는 것 같은데 왜 우리만 하늘의 자손인가요?
제가 이거 설명 듣기로는 <laughs> 동호 선생님한테 말씀드린 걸로는 이게 개벽이 이번 지구 개벽이 6번째랍니다. 근데 6번째 개벽에 물난리가 나가지고 모든 그 산들이 이제 육지가 잠겨서 살 수 있는 데는 오로지 이제 높은 산 위에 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이제 대황조 한배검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오셔가지고 그 오색 인종들이 짐승처럼 그때 당시에 이제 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지감조식 금촉을 가르쳐 주셔가지고 인간답게 사람처럼 살라고 해가지고 문화를 이루고 이 도시를 이루어가지고 이렇게 민족이 되는 것처럼, 그래서 그 탄강하셔가지고 오색 인종이 짐승처럼 먹고 마시고 뺏고 뭐 이렇게 살고 있었는데, 그렇게 살면은 안 된다 하셔가지고 대왕조님이 그 삼법을 알려주셔서 인간답게 사는 법을 알려주셨다 해가지고 이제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삼법을 배운 우리 민족이 하늘의 가르침을 배운 민족이기 때문에 천손민족이라고 할 수 있는 건가요?
근데 전통이라는 거죠. 이제 그게 전통을 이어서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해야지 평화롭게 살 수 있다, 이런 취지로 자연의 어떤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고 인간답게 천지인이 조화롭게 살 수 있는 상생의 세계를 살 수 있도록 말씀하신 게 이제 천손민족의 처음 기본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왜 명나라는 우리와 같은 민족이 아님에도 천제를 지낸 건가요?
그때 이제 만주, 명나라 이런 데는 우리와 직접적인 아주 다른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 옛날 고토에 살던 사람들이 거기 와가지고 이제 정권을 세운 거죠. 그래서 자기들만 해도 전통과 조상들을 섬기다 보니 그렇게 아마 자기들이 천손의 영향을 전통을 이어가겠다는 식으로 생각을 해서 천제를 지내지 않았나 싶습니다.
두 번째 질문 가겠습니다. 대동장춘 세계가 의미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백산대운과 관련이 있는 건가요?
네, 이게 대동장춘세계는 공자님께서 이제 은나라가 망하고 주나라가 이제 세계를 제패할 때쯤에 세상을 살다 보니 옛날 은나라 문화 때의 향수로 돌아가자. 그래서 아마 대동장춘세계를 주장하신 것 같고요. 이게 이제 3000년 지나서 갑자년 1984년에 이제 백산대운이 3000년 만에 돌아와서 그걸 다시 부활하자는 의미로 백산대운을 선생님이 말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나요? <laughs>
<laughs> 좀 이해는 안 되긴 하는데.
좀, 네.
대동장춘 세계를 쉽게 말로 풀면 그게 한자에서 그런 거고, 그러니까 모두가 하나 되어서 그 장춘이 길장자의 봄춘자니까 긴 봄처럼 아주 평화로운 세상을 만드는 그런 이루어진 세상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데아 같은 거죠.
네, 모든 사람이 하나가 됐다는 건 너와 나의 구분이 없이 모두가 다 서로 서로 나죠.
네. 네네.
또 다른 나인 것처럼 그런 세상이 돼서 그렇게 유토피아 같은 세상이 된 거죠.
네.
아주 평화로운 세상의 모습을 공자님이 그렇게 표현을 하신 거고, 봉호 선생님도 매번 싸우고 전쟁을 하고 좀 잠깐 평화롭다가 또 싸우고 계속 이게 순환이 되고 있잖아요. 인류 역사가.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대왕조님의 홍익인간 이념을 우리가 실천을 해서 모든 인류가 서로 평화롭게 사는 세상을 만들어 보자. 그게 이제 봉호 선생님 평생 목표였고, 우리도 이제 스승의 나이 됐으니까 이제 그걸 좀 닮아 배워서 그런 세상을 좀 죽기 전까지 열심히 만들어 보자, 뭐 이런 취지입니다.
네. 세 번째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 황십자는 어떤 것을 상징하는 기호인가요?
황십자는 이제 제가 설명 듣기로는 바탕이 흰색에 십자가 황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백색은 오색을 받아들일 수 있는 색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황색은 그 오색이 섞어서 만든 색이기 때문에 이제 오색 인류가 평화롭게 살 수 있는 구심체적인 그 심볼이죠. 깃발로서 연합해서 같이 살자는 뜻으로 이제 우리가 황색이기도 하지만 중심적인 역할을 해서 서로 공존할 수 있는 평화로운 세상을 만들자는 의미로 황십자를 선생님이 깃발로 만든 걸 알고 있습니다. 네.